한국이 유독 독보적으로 일 위를 하는 올림픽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양궁인데요. 이번 파리올림픽 역시 십 연패를 달성하면서 압도적인 기록을 세워서 한국의 위상을 드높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한국 선수들의 실력으로 인해서 한국의 수많은 양궁 감독들은 해외의 스카우트 제의를 많이 받고 감독직을 맡고 있습니다. 인도 역시 한국 감독이 양궁 감독직을 맡고 있었는데 이번 파리올림픽에서 어이없는 통보를 받게 됩니다. 최근 인도 대표팀을 이끌고 파리올림픽에 나선 한국 감독이 인도올림픽위원회에게 어이없는 통보를 받게 됩니다. 한국 감독은 프랑스 파리에 도착해 경기장 선수촌 출입 신분증 카드 발급을 기다리는 도중 인도올림픽위원회로부터 대표팀을 지휘하는 역할을 맡을 필요가 없다 라는 일방적인 말과 함께 귀국하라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이에 대해서 인도올림픽위원회는 다음과 같이 주장했습니다. 선수들과 의사소통, 상호 간의 애착관계 등 여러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한 결과 현장에서 선수들을 지도하는 역할은 백 감독이 아닌 다른 두 코치에게 맡기겠다고 말이죠. 사실 갑작스러운 이런 상황은 백웅기 감독에겐 경질 통보나 다를 바가 없는데요. 한국 감독과 인도양궁협회의 계약 기간은 팔월 삼십일까지로서 이번 파리올림픽은 백웅기 감독이 인도 양궁 대표팀을 지휘하는 마지막 무대였습니다. 결국 한국 감독 없이 파리 올림픽에 출전한 인도 여자 양궁 대표팀은 프랑스 파리 레쟁발리드에서 열린 팔 강전에서 네덜란드에게 영 대 육으로 패배했는데요. 일 세트부터 일곱 점을 연발하면서 오십일 대 오십이로 밀린 인도 대표팀은 이 세트에서도 두 차례나 여섯 점을 쏘는 등 본연의 실력을 발휘하지 못했고 결국 마지막 삼 세트에서는 네 점이라는 충격적인 점수를 기록하면서 참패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인도 양궁은 십이 년 만에 본선에 올랐지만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이미 세계적으로 인도올림픽위원회를 좋은 시선으로 보고 있지 않습니다. 한국 감독의 경질 통보에는 몇 가지의 이유가 있는데요. 말 그대로 토사구팽입니다. 이미 인도 양궁은 성적도 많이 오르고 베를린 양궁대회에서 금메달도 딴 좋은 성적이기 때문에 더 이상 인도 양궁의 한국 감독은 필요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감독이 없어도 충분히 순위권에 들 수 있을 것 같았고 혹여나 메달을 획득한다면 백웅기 감독에게 포상금을 줘야 되기 때문에 경질 통보를 한 것이죠. 또한 파리올림픽 직전에 한국 감독을 제외하고 출전함으로써 다른 나라에는 마치 인도의 자력으로 양궁 실력이 이 정도까지 성장했다고 보여지고 싶은 것 역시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으로 인해서 한국 감독은 본인도 모르게 경질되게 된 것이죠.
하지만 인도올림픽협회가 간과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감독과 선수들 간의 유대감이죠. 몇 년 동안 함께 훈련하고 지도한 감독이 한순간에 팀에서 제외되어 버리면 그 정신적인 리스크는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대회를 하다 보면 수많은 변수가 생기고 그로 인해 흔들릴 수도 있는 선수들의 멘탈을 잡고 지도해야 되는 것이 감독의 역할인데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마땅히 없었던 것이죠. 결과적으로 인도올림픽협회의 선택에 대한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또한 이런 사실은 이미 세계적으로 알려져 버렸기 때문에 다른 양궁 감독이 인도 양궁을 지도하러 가는 것이 선뜻 내키지 않을 것이며 선수들 역시도 자신들이 언제든지 팽당할 수 있다는 상황 역시 자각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결국 인도 양궁은 한국 감독의 경질 통보 하나로 십이 년 전으로 다시 회귀하고 말았습니다. 백웅기 감독님에겐 정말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이로 인해서 감독의 존재감이 얼마나 중요한지 많은 사람들이 깨닫게 되는 상황이기도 한데요. 인도와는 다르게 프랑스 양궁은 한국 대표팀을 지휘했던 오선택 감독에게 대표팀을 전적으로 맡겼습니다. 결국 한국 선수들의 실력을 뛰어넘지는 못했으나 우수한 성적을 냈습니다. 이번 파리올림픽에서 여자 대표팀은 십 연패를 이뤘고 남녀 동반 역시 삼 연패를 이뤘습니다. 특히 올림픽 남자 단체전에서 두 대회 연속해서 우승한 나라는 유일하게 한국뿐입니다. 이미 한국 남자 양궁은 이천팔 년 베이징 대회에서도 삼 연패를 달성했는데요. 양궁에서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 중 하나는 바로 집중력입니다. 집중력은 곧고 굳은 정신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인데요. 몇 년을 함께하고 자신들을 지도했던 감독의 갑작스러운 경질 통보는 분명 인도 선수의 집중력을 흐트러뜨리기엔 충분했을 테고 결과적으로 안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이처럼 인도올림픽협회의 행위는 전 세계적인 비난을 받고 있는 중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한국 감독의 갑작스러운 경질에 대해서 외국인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역시 인도라는 나라는 믿을 게 못 되는 나라야. 이제 인도의 양궁은 더 발전하기 힘들 거야. 왜냐고? 양궁 세계 최고의 나라가 한국인데 그 감독을 저렇게 대우했으니 이제 한국 감독이 오지 않을 거거든. 그 어떤 나라도 감독을 제외하고 출전하는 나라는 없어. 유례가 없고 있을 수 없는 일이지. 감독을 단순히 뒤에 서서 구경이나 하는 사람으로 생각했던 건가? 그렇다면 그건 정말 스포츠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이지. 한국 양궁은 정말 대단해. 어떻게 이렇게 꾸준히 잘해낼 수가 있지? 정말 독보적인 실력을 갖추고 있어. 그런데 그런 실력이 대대로 내려오는 거 보면 분명 무슨 비법이 숨겨져 있을 거야. 비밀이라기보다는 한국인 특성 때문인 것 같아. 한국인은 세계적으로 머리가 좋기로 유명하잖아. 한국인의 집중력은 정말 대단하지. 무언가에 집중하고 매달리면 반드시 해내곤 했어. 한국을 잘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맛있는 음식이 정말 많은 나라라는 거야. 작은 나라인데 양궁만은 정말 최강국이 확실하지.
어떻게 보면 다른 나라들이 재미없어 할 수도 있겠어. 한국이 저렇게 큰 실력 차이를 갖추고 있으니 말이야. 아니, 그런데 이렇게 한국 감독을 내팽개치는 게 말이 되는 거야? 인도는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 인도는 이번 일만 그러는 게 아니야. 그들은 이미 꾸준히 그런 행동들을 해왔었어. 사업을 할 때나 취직을 할 때도 저런 행동들은 기본이었어. 난 예전에 인도에서 근무한 적이 있는데 저런 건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이었지. 한국 감독에겐 정말 어이없는 상황이겠어. 한국 감독이 뭘 잘못한 거 아니야? 그게 아니라면 저렇게 일방적인 통보가 가능한 거야? 다른 나라라면 그게 납득이 되겠지만 인도니까 사람들이 안 좋게 보는 거야. 인도는 중국과 비슷한 사고관념을 가지고 있거든. 인도하면 생각나는 건 카레지만 한국은 다양한 맛있는 음식이 있어. 그러니까 다음에 여행 가면 꼭 한국에 가볼 거야. 인도의 시민의식을 보면 딱 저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지. 인도는 절대로 혼자 여행하면 안 되는 나라 중에 하나야. 특히 여자 혼자 인도에 여행 가는 건 정말 위험한 행동이지. 그렇기 때문에 난 절대 인도에 갈 생각이 없어. 그에 비해서 한국은 정말 안전한 나라라고 할 수 있지. 그들은 도덕과 법을 준수하고 질서를 지키려고 해. 아시아에서 좋은 정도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시민의식이 제일 좋은 나라 중에 하나라고. 인도와 한국을 비교하자면 당연히 한국이 더 나은 나라이긴 해. 인도의 갠지스강과 센강을 비교하면 어느 강이 더 깨끗할까? 당연히 센강이지. 센강이 이번 파리올림픽으로 인해서 지저분하다고 소문이 나긴 했지만 갠지스강과 비교할 건 아니야. 거긴 정말 냄새도 지독하고 더러움 그 자체인 물이거든. 인도에는 아직까지 계급제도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민주적인 사고 능력을 할 수가 없고 그렇기에 부정부패도 많이 일어나지. 내가 알기로는 인도올림픽협회장이 감독을 빼내고 그 자리에 자신의 지인을 넣었다고 하더군. 그것도 물리치료사를 말이야. 그럼 인도양궁은 물리치료사에게 감독직을 맡게 하면 되겠군. 물리치료를 할 수 있는 감독이라. 좋은데 인도양궁은 이제 퇴보의 길만 남았어. 한국은 독보적인 양궁 최강국인데 이제 어느 한국 감독이 인도로 가려고 하겠어. 바보가 아닌 이상 앞으로 인도에 갈 일은 절대 없겠지. 한국의 치킨이 먹고 싶어. 미국 치킨과는 다른 맛이기도 하지만 다양한 맛이 있어서 먹기가 정말 좋지. 인도 사람으로서 정말 부끄러워. 한국이 아니라 어느 나라 감독이라도 저런 대우를 하면 안 되는데 정말 고개를 들 수가 없네. 인도는 앞으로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야 더 좋은 나라가 될 거야. 이번에도 한국 양궁 선수들이 압도적인 점수를 쟁취했다고 들었어. 정말 그들은 언제까지 일 위의 자리에 있을 생각이지? 하지만 한국은 그 외의 종목은 그렇게 뛰어나지 못하잖아. 그러니까 양궁쯤은 금메달을 매번 줘도 괜찮다고 생각해. 꼭 그렇지는 않아.
몇 년 전부터 한국 스포츠는 좋은 두각을 드러내고 있어. 다양한 종목들이 순위권에 들 정도이지. 조만간 더 높은 순위권으로 올라갈 것 같아. 이상으로 인도올림픽협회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